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장세진입니다. 오늘 주제는 식신간명법입니다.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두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 더 유익한 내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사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식신은 일명 수성이라고 하는데요. 일간 입장에서는 설기가 되고 식신은 재성을 생하게 되는데 재성은 인명을 기르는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신은 신체적 영향의 신이고 또 여명에서 보면 식신은 자녀성입니다. 일간이 가장 두려운 것은 칠살이라 불리우는 편관인데요. 일간이 편관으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수명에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식신은 자기 일간의 적인 편관을 제복하고 자신을 보호하여 장수하도록 힘쓰게 하기 때문에 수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식신은 사길신이라고 하는데요. 생하는 비견겁재가 희신이고 역하는 편인은 기신입니다. 식신은 길성이므로 반드시 원령을 얻어 왕하든지 지지의 기세를 얻어서 강해야 좋습니다. 식신이 과다하거나 부족할 때 식신을 생하는 비겁이 과다한 것도 좋지 않습니다. 식신의 성격을 먼저 알아봅니다. 식신은 예의 바르고 염치를 알며 하나의 식신이 건강하면 실로 귀중한 신입니다. 식신격에 기신, 구신이 없으면 신체가 비대하고 식록과 재록이 호하고 복수의 명입니다. 여명은 자녀가 있고 장수하게 됩니다. 식신이 너무 많으면 인색하고 자기를 이롭게 하며 타인의 이로움을 원치 않습니다. 식신이 파급되어 극히 쇠약하면 성격이 불안정하고 침착하지 못합니다. 식신과 인성, 재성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식신의 세 가지 주요 기능은 재성을 생조하고 일간과 비겁을 설기하며 관살을 극제하는 것입니다. 신강한 사주에 식신이 왕한데 인성이 일간에 붙어 있으면 소화기 계통은 양호하다고 봅니다. 체격이 중후하고 술을 마시고 음식도 잘 먹는데 이는 오행의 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신진대사도 양호하고 신체 역시 건강한데 이 또한 일간이 강한 탓입니다.
생활 습관은 규칙적이라서 매일 정시에 배설하게 되는데 이는 식신의 설기에 따른 것입니다. 또한 정시에 영양보충을 하는 것은 이 역시 인성의 생조에 따른 것입니다. 마찬가지 논리로 신약한 사주에 식신이 강황해서 일간과 비겁의 원기가 심하게 설기되면 일생 동안 허약하고 병이 많을 것입니다. 종종 마음에 있는 무지를 작은 두뇌로 가리려고 하는데요. 겉으로는 똑똑하지만 실제로 일을 하면 늘 실패합니다. 신약한 사주는 식상은 중한데 인성이 없거나 있어도 떨어져 있으면 식신의 설기 능력 때문에 대개 겉으로는 밝고 재치 있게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심기가 없고 성정은 보통입니다. 신약한 사주에 인성이 약하고 식신이 강하면 마음 내키는 대로 하며 감성이 다양합니다. 신강한 사주에 인성이 강하고 식상과 재성이 약하면 노동으로 돈을 벌어 먹을 명입니다. 식신 정재의 역량이 상관 편재보다 강하면 돈 버는 생각을 하게 되고, 상관 편재의 역량이 식신 정재보다 강하면 돈 버는 노력을 합니다. 식신은 정재를 생조합니다. 정재는 처성이며 주로 집안의 재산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식신 정재가 강한 사람은 가정관념이 강하고 육친에 대한 정도 깊습니다. 자, 그러면 식신이 많거나 부족한 경우의 간명법을 보겠습니다. 먼저 식신이 많으면 오지랖이 넓고 시작은 잘하나 끝이 흐립니다. 신체가 허약하고 무기력하며 잡기에 능하고 일생이 곤곤합니다. 인성을 설하여 항마가 있고 성인은 의식주가 불안정합니다. 또 관성을 극하기 때문에 도덕관념이 희박하고 직업이 불안하며 책임감이 희박합니다. 남성은 직업 변동이 빈번하고 결혼의 안정성이 문제가 되며 비가정적일 수 있습니다. 여성은 색욕이 강하고 비가정적이며 남편 인연이 박복합니다. 반면에 식신이 부족한 경우의 간명법입니다. 친한 사람끼리는 말을 잘 하지만 자기 표현에 약합니다. 식신운에서는 나를 표현하는 능력이 약하고 무미건조하거나 재미없는 운이 됩니다. 과정은 생략하고 미리 결과나 결론을 원하는 기질입니다.
생각은 있으나 용기가 약하고 일의 순서를 모르며 생각으로만 일을 합니다. 능동성이 약하고 수동적이며 챙겨줘야 하는 사람입니다. 비겁과 재성이 있어야 효용성이 큰 십성입니다. 그래서 식신격으로 식신이 하나 또는 둘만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상 많으면 길신도 역전해서 흉의 작용을 하게 됩니다. 식신이 많으면 일간의 원기가 너무 새어나가서 발달력이 결여되어 항상 타인에게 박해를 받습니다. 자, 다음에는 식신의 길작용을 알아봅니다. 식신이 연월에 있으면 조업이 융성하고 일시에 있으면 처자의 복력이 후합니다. 식신이 건록과 만나면 복력이 후하며 식신이 월지에 없고 다른 곳에 있어서 간합이 되면 오히려 양호합니다. 식신이 진술 충미에 있으면 자본이 모입니다. 식신이 재를 보면 재록이 풍부하고 식신은 생왕을 만나면 좋습니다. 다음은 식신의 흉작용을 알아봅니다. 식신격이 도식이 되면 파괴가 되고 또 인수와 관성이 많으면 식신이 중독을 만난다 해서 식신의 역량이 감하여 복력이 약해집니다. 식신은 편인 정인이 같이 있는 것을 두려워하고 다집 다산의 명으로 성패가 겹쳐서 일어납니다. 식신이 재를 보거나 재가 많으면 식신이 무력해지고 그 위에 편관이 많으면 재는 살을 도와서 몸을 공격하기 때문에 생활이 곤궁하든지 불시의 재액을 당합니다. 일지에 식신이 있고 도식이 일시에 있으면 처는 건강하지 못합니다. 여자는 산액이 있든지 자녀를 가지기 어렵습니다. 식신격으로 일지에 편인이 있으면 아내로 인해서 치욕을 받거나 아내는 무력합니다. 식신이 공망되면 성패, 기복을 면치 못합니다. 자, 이번에는 식신과 여명에 대한 간명법입니다. 여명 입장에서 보면 식신 상관은 나의 자녀이고 양의 식신은 남자이고 음의 식신은 여자입니다. 식신이 건왕하고 재성이 있으면 자식은 현명하고 남편에게 좋습니다.
식신이 건왕하고 재관이 쇠약하거나 상극하면 자식은 귀하고 남편은 어리석어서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식신상관이 태과를 하면 색정이 깊고 남편을 극하며 항상 번민합니다. 끝으로 운에서 식신이 들어오면, 즉 식신운에 대한 간명법입니다. 식신격에 일주가 왕하면 식신의 생황운에 발달합니다. 식신이 많으면 인성운이 좋고 식신이 적으면 인운은 꺼립니다. 식신 제살의 대운이 오면 그 십 년간은 흉을 화하여 광명합니다. 식신이 쇠약한데 정인운을 만나면 도식을 만나는 것과 비슷한 작용이 나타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식신간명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상관의 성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주작명가 장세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